자, 안녕하세요. 원주포크맨. 자, 풍암. 풍암 뜯고 있는 원주포크맨. 자, 풍암 속의 마사. 풍암 속에서 최대한 마사를 긁어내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완전 풍암이에요. 풍암. 저거 마사암이라 해야 되겠다. 이거는 마사암. 약간 갈라지는 거는 이제 풍암. 이렇게 이제 저희들끼리 얘기하는데, 아무튼 마사암, 뭐 풍암, 뭐 같은 얘기겠죠. 자, 상차하면서, 자, 오늘 얘기는, 아, 바가지 보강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해 볼게요. 바가지 보강. 자, 아, 한국 사람들, 어, 그 예전에 그 룰 때문에 그럴 거예요. 선배들이 이제 신차를 사면은 이제, 아, 바가지 오래 쓰려면 용접을 해야 된다, 보강을 해야 된다. 그 옛날부터 룰이었었어요. 유일하게 저만 안 해요. 저만. 원주에서 몰라요. 또 요즘에는 많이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, 예전에 그 신기하게 다들 신차가 나오면 무조건 보강을 해요. 시-, 신기하죠? 왜, 누가 시킨 건가요? 왜 그런 거예요? 아, 왜 그러시는 거예요? 그 바가지 오래 쓰려고요? 그게 과연 오래 쓸까요? 보강하면은? 그 조금은 오래 쓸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은 오래 쓰는 것 같은데, 그 무거운 거를, 아, 풀 보강하면 바가지 무게가 이백 킬로그램 추가되거든요. 이백 킬로그램. 이백 킬로그램에서 삼백 킬로그램 나가요. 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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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암바가지처럼 만든다 그러면은 거의 뭐 이백 킬로그램, 이백오십 킬로그램도 이상 나가더라고요. 그 왜 그러시는 거예요? 그러지 마세요. 지금, 지금 저 회전 링크에, 회전 링크에 집게까지 달려 있잖아요. 회전 링크가 이백 킬로그램 추가해요. 집게 삼백, 삼백, 삼백 킬로그램 추가해요. 삼백 킬로그램. 그럼 합이 오백 킬로그램 추가해요. 합이 오백 킬로그램. 오백 킬로그램면은, 어, 성인 남자 열 명이 저 끝에 붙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. 빈 바가지인데도. 빈 바가지인데 저거 두 개 어태치먼트 저거 두 개만 해도 오백 킬로그램인데 거다 대고 풀, 어, 용접을 했다. 그럼 또 이백 킬로그램 추가하면 칠백 킬로그램 추가되는 거예요. 저 끝에 칠백 킬로그램가 추가되는 거예요. 칠백 킬로그램면은 성인, 성인 <laughs> 남자가 열 명 이상이 그 끝에 붙어 있는 거예요. 얼마나 무겁겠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들고서, 들고서 이렇게 옆으로 쭉 내렸다 올렸다 하면 뒷바퀴 들었다 놨다. 뒷바퀴가 지금 출렁출렁. 웨이트도 없는 상태에서. 지금 이거, 이거, 그리고 용접한다고 오래 쓰는 거 아니에요. 이 무겁게 오래 쓰고 싶으세요? 무겁게. 지금 이거, 지금, 어, 지금 삼날을 요렇게 받쳐놓거든요. 삼날 놓고도 이렇게 축 내리잖아요. 뒷바퀴 들려요. 들려, 들려, 들려. 번쩍번쩍 들려. 이거, 이거. 아, 참. 옆으로 하잖아요. 옆으로 하면 차 넘어져요. 옆으로. 옆으로 하면은 진짜 차 바, 바닥에 그냥 꼿꼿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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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꼿꼿쳐. 아유, 봐. 그냥 꼿꼿쳐. 이거 여다가 무거운 걸 싣잖아요. 아, 용접 절대 하지 마세요.
용접 절대 하지 마세요. 신차 나왔을 때 용접 절대 하지 마세요. 자, 아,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다. 아, 이렇게 좀 흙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절대 하지 마시고, 그러니까 터널 속에서 암 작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분들은 해야 돼. 그분들은 해야 되는데 그분들도 이렇게 너무 크게 하지 말고 좀 많이 따는 부위가 있어요. 좀 많이 따는 부위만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암을 많이 퍼야 된다 그러면, 암을 많이 펀다 그러면은 요 입구, 요, 요런, 요, 요, 요 입구, 어차피 이빨은 갈아야 되니까 이빨과 이빨 사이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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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안 되거든. 여기 입구 여기만 좀 하시고, 그 다음에 암을 긁을 때 면, 닿는 면적, 닿는 면적, 우리가 굴삭기 바가지 쓰다 보면 요 부위가 제일 많이 딸거든요. 요 부위, 여기가 빵꾸가 나요. 요, 요 부위에 요 부위, 요 부위 제일 많이 딸고, 그 다음에 요 부위. 그러니까 요 부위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. 딴 거 하지 마세요. 딴 거. 최대한 요즘에는 attachment가 워낙에 무겁잖아요. 저 기본이 오백 킬로그램인데 오백 킬로그램 추가됐잖아요. 그럼 뒤에 웨이트가 오백 킬로그램 추가되는데, 아무튼 오백 킬로그램, 웨이트가 오백 킬로그램 추가돼도 이거 무거운 건 어쩔 수 없어요. 이게 나라시가 안 돼. 쭉 뻗어가지고 나라시가 안 돼. 정밀 나라시가. 아무튼 간에 요 무조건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딱 보면은, 아, 그리고 오늘 이빨을 갈았어요. 이빨을 갈았는데 이빨이 다섯 개 중에 한 개 빼놓고 다 재활용이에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은 보이죠. 이빨 두 개가 좀 특이하죠. 어, 두 개가 좀 특이하고 두 개가 넓죠. 이게 나라시판, 예전에 나라시판이 있었어요. 그런데 아, 나라시판 하도 푸는데 오래 쓰다 보면 깨져요. 깨져가지고 이렇게, 아, 요거 이제 리틀 포크맨이 제 차를 타고 갔다 왔는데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왔더라고. 어, 다 깨트려 가지고 왔더라고. 근데 요게 괜찮아요. 요게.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라인더로 자른 거예요. 그라인더로 나라시판 필요 없는 나라시판을 어, 잘라서 잘라서 이렇게 두 개 재활용, 네 개, 총 네 개가 재활용이고, 보면은 아, 이거 엄청 오래 쓸 것 같잖아요. 양쪽 사이드가 제일 많이 따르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끝에 나라시판 하나 붙어 있으니까 어, 아무튼 엄청 오래 쓸 것 같아요. 저건 제가 보니까 일반 이빨에 한 네 배에서 다섯 배는 쓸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정도 반 정도 딸면은 이빨이 몽툭해 가지고 잘 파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, 이빨이 좀 아깝긴 해. 근데 완전 빵꾸 날 때까지 예전에 썼거든요. 근데 안 파요. 안 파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한 절반만 쓰면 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간에 아끼는 방법. 아끼는 방법이 최고 경제적으로 아끼면서 그 다음에 가풋하게 일하는 거 얼마나 좋지 않을까요? 아, 그리고 이게 만약에 용접을 안 하고, 아, 보강을 안 하고 쓰잖아요. 그러면 한 이 년 정도는 써요. 이 년, 이 년 정도 무난히 써요. 그리고 이 년 지나서 이제 끝에가 빵꾸가 났거나 좀 따랐다 그러면 그때 보강, 아, 부분 보강, 부분 보강 좀 싸거든요. 근데 그때, 아, 여기만 좀 살짝 보강해 주세요. 저기만 살짝 보강해 주세요. 그러면, 어, 일반 풀 보강보다, 아, 뭐 삼분의 일 가격으로 하니까, 아, 그러니까 이게 룰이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선배들이 다들 예전부터, 어, 해왔던 짓이잖아요. 그리고 공업사 하시는 분들은, 어, 여기 보강 좀 해주세요. 어, 바가지가 나오잖아. 보강을 하잖아. 이분들은 어떻게든 돈 많이 받으려고 풀 보강을 해요, 그냥.
그냥 대충 조금만 해주세요. 그래도 그냥 풀 보강을 하신다면 돼요. 근데 그 용접하시는 분이 굴삭기 타봤을까요? 이렇게 무겁게 타닥타닥 붙여 있으면 그게 바가지가 무거워 가지고 이렇게 어, 어, 뒷바퀴 번쩍번쩍 들린다는 거 아시, 아실까요? 몰라요. 그냥, 그냥 바가지 들어오면 풀 보강 하시는 거야. 요즘에는 좀 많이, 그게 이제 아무리 소문이 났다 하더라도 이분들은 그냥 어떻게든, 어, 많이 붙여가지고 <laughs> 이거 많이 붙일수록 돈을 많이 받거든요. 이거 거의 무게에 따라서 돈을 받다 보니까 <laughs> 많이 붙이는 거 같아. 그, 거기는 그분들은 다 저울 있잖아요. 이만큼 오백 킬로그램짜리 갔다가 칠백 킬로그램 만들면 돈 많이 받잖아요. 그 오백 킬로그램 갔다가 막, 아, 진짜 심한 거는 제가 바가지 집에 있는, 제, 제가 집에 있는 바가지를 저 고물상에 저울에다 갖다 올려놔 봤거든요. 칠백오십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, 어, 일반 보강 안 한 바가지 그 좀 다른 거 갖다 올려놨을 때 사백, 사백오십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. 그럼 삼백 킬로그램 차이에요. 그 삼백 킬로그램 차이기 때문에 제가 그럼 그, 그 무거운 바가지 쓸까요? 안 써요. 집에 그대로 있어요. 가끔 이제 암작업, 뭐 어디 진짜 암, 뭐 암작업 간다. 그럼 그거 들고 나가는데 거의 암작업 할 일이 거의 없어요. 아, 보통 뭐 특수한 일, 뭐 도로공사에서 뭐 하든가 터널이라든가 뭐 이런 외에는 일반 분들은 암작업 할 일이 거의 없다는 점. 그러니까 보통, 아, 신차 나왔을 때 무조건 보강하시는 분들을 욕하자고요. 그냥, 그냥 냅둬, 냅둬, 냅둬. 욕한 게 아니라 한번 조언을 해주는 거야. 야, 너 보강을 왜 하는 거야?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아니, 우리 바가지 오래 쓰려고 하는 거죠. 다, 다들 하니까 그냥 다들 따라서 하는 거 어때? 다들 하니까 다 따라서 하는 거 어때? 아, 제가 한번 전에, 아, 영상이 되고서 보강하지 마세요 이렇게 올렸더니만 그 차를 빗대서 얘기했거든. 그 차가 이제 제천에 있는 차였었어요. 그래서, 어, 현대중공업 갔더니만 뭔 보강을 <laughs> 엄청 한 거야. 그래서 아니 요즘에도 이렇게 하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영상을 보고서 내려달래. <laughs> 그래서 그거 왜서 내려달라고 물어봤더니 주변에서 바보라고. 아니 요즘 차를 누가 그렇게, 어, 회전링크 달고 집게 달고서 보강 미치게, 그 미친놈이 어, 니였구나. 그래서 막 욕을 하더래. 그래서 영상 내려달라고 그래서 <laughs> 영상 내려드렸는데 요즘 그렇게 하면 바보 소리 들어요. 보강, 풀 보강, 아, 바보 소리 듣는데 조금 보강하는 건 좀 이해가 가겠죠. 근데 저는 조금 보강하는 것도 이해하지 말자고. 보강하지 마세요. 아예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아, 턴 특수작업, 특수작업 외에는 보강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. 감사합니다.